안녕하세요.
저희는 쌀쌀해지는 날씨만큼 열정적인 학생들의 여러 소식들을 전해드릴 남현진,
조혜인,
나성우입니다.
전면 등교를 한 지도 벌써 많이 지났네요.
그러게 말이에요. 이제는 학생들이 현장 체험학습을 갈 정도로 학교 생활을 제대로 할 수 있게 되었고요.
그래서 초등 오 학년 학생들도 다행히 예년과 마찬가지로 백제문화탐방에 다녀올 수 있었다고 해요.
그럼 첫 번째 뉴스로 오 학년 학생들이 다녀왔던 백제문화탐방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십일월 오일 목요일부터 육일 금요일까지 일박 이일 동안 친구들과 함께 여러 활동을 하며 재미있는 추억도 만들고 서로 좀 더 가까워지는 시간이었다고 하는데요.
부여와 공주 일대를 돌아보며 교실에서 책으로만 배웠던 역사 수업을 보고 듣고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바로 백제문화 탐방입니다.
첫날에는 부여에 있는 부소산성과 낙화암, 백제문화단지, 궁남지 등을 탐방한 후 공주의 한옥마을에서 다음날을 준비하고, 둘째 날에는 공주의 무령왕릉, 공산성, 황새바위성지 등을 둘러보며 일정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오 학년 학생들이 일박 이일간의 백제문화 탐방을 통해서 우리나라 역사도 바로 알고 친구들과 친밀한 교제의 시간을 가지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었을 것 같네요.
자, 그럼 분위기를 바꿔 초등 육 학년 학생들이 다녀온 창경궁 소식으로 넘어가 볼까요?
육 학년 학생들은 십일월 십일 화요일 오전에 창경궁으로 현장 체험학습을 다녀왔습니다. 전문 해설사분들께 조선시대 창경궁에 얽힌 역사적 사실과 배경을 들으며 친구들과 함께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창경궁 안에는 문정전, 명정전, 통명전, 대온실, 숭문당 등 여러 장소가 있는데요. 육 학년 학생들은 각 장소에 숨겨져 있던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듣고 기록하기도 하였습니다.
더 오랜 시간 동안 창경궁에 있지 못했지만 창경궁에 얽힌 역사를 배우는 좋은 시간이 되었다고 합니다.
또 하나의 현장 체험학습 소식이 있지요. 지난 십일월 오일 목요일 유치원 학생들의 행복 텃밭 현장 체험학습 소식인데요.
유치원 학생들은 밭에서 직접 고구마도 캐보고 동물들을 관찰하며 먹이도 주고 친구들과 재미있게 모래놀이도 했다고 하니 이야기만 들어도 즐거웠을 것 같네요.
코로나십구로 마스크를 쓴 채 실내에 오래 있느라 많이 답답했을 유치원 학생들이 행복 텃밭에서 자연과 맑은 공기를 느낄 수 있어서 좋았을 것 같네요.
엄마 염소의 젖을 먹는 새끼 염소를 보고 유치원 학생들이 신기해하기도 했대요.
유치원 학생들의 웃음과 미소로 가득했던 행복텃밭 현장 체험학습이 학생들에게 유익한 시간이 되었을 것 같네요.
네 번째 소식은 유치원 육 세 유아반 학생들이 숲해설사 선생님과 함께한 생태공원 나들이입니다.
저희도 사 학년 때 숲해설사 선생님과 함께 학교에 있는 여러 식물들을 관찰했었는데 유아반 학생들도 숲해설사 선생님과 식물들을 관찰하며 생태공원을 둘러보았나 봐요.
네, 맞아요. 육 세 유아반 학생들은 생태공원에서 서로 다른 색깔과 모양의 나뭇잎을 관찰하며 하나님의 섬세한 창조의 손길을 경험하는 시간을 보냈답니다.
정말 좋은 시간을 보냈네요. 그럼 현진 친구, 매년 십일월에 있었던 우리 학교의 축제가 무엇인지 기억나시죠?
매년 십일월에 있었던 축제라면 열매축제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맞아요. 그럼 혜인 친구가 올해 수요음악학교와 은사나눔의 열매축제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설명해 주세요.
올해 수요음악학교와 은사나눔 열매축제는 코로나십구로 십이월에 열리게 되었는데요. 십이월 십육일 수요일에는 수요음악학교 열매축제가, 십칠일 목요일에는 은사나눔 열매축제가 열립니다. 주님께서 주신 은사를 발견하고 개발하여 주위의 이웃, 친구들 더 나아가 세계 곳곳에 주님의 사랑과 주님께서 주신 은사를 나누는 수요음악학교와 은사나눔에는 많은 팀이 있는데요.
중앙 앙상블과 중앙 오르프, 중앙 합창과 중앙 핸드벨, 중앙 가야금 병창과 중앙 하프팀 등 여섯 개의 수요음악학교팀이 열매축제를 준비하고 있고요.
은사나눔에는 저희 씨씨에이엠을 비롯해 중앙축구 선교팀, 뉴턴, 와글와글 독서클럽, 칸탄테, 농사랑, 두드림, 그림드림 등의 팀이 특별한 제자를 추구하며 열매축제를 준비하고 있다고 하네요.
올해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작년과 같은 수업을 온전히 하지 못해 아쉬웠는데요. 열매축제를 통해 선생님과 학생들이 서로의 은사를 나누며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아쉽지만 저희가 전해드릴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가을이 오는가 싶더니 벌써 겨울을 알리는 입동이 지났습니다. 우리 씨씨에이 가족 모두 코로나십구는 물론 환절기 감기도 조심하시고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더 알차고 유익한 소식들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